단풍 물든 가을 낙엽 그리기. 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단풍잎 스케치북을 가지고 전사 뜨고 흑연을 없애면서 라인을 뜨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가실 때 꼭 눌러주세요. 자, 또 가운데에 흑연을 퍼티지우개로 찍어낸 다음에 102번으로 잎맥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잎사귀 그릴 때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일단은 디테일 위주로 라인을 뜨시라는 거. 디테일 위주로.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쫙쫙 그냥 이렇게 단순한 선으로 뜨게 되면 색을 얹을 때도 계속 그 단순한 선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손이 여러 번 가야 되고, 그거를 또 조금 이렇게 디테일해 보이도록 하려면 묘사하는데 또 애를 먹어요. 그래서 절대 선을 그을 때 한 선으로 쭉쭉 똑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잎맥을 그리시지 말라는 거. 간격도 조금 다르게 하고 삐뚤빼뚤 조금씩만 변화를 주고. 말이 그렇지 그게 어렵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laughs> 다 들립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냥 우리가 없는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잎을 저도 오늘 하나 아까 주워와 봤는데 잎을 주워서 걔를 한번 뚫어지게 노려보는 거예요. 보다 보면 관찰을 하게 되고, 그 관찰을 하다 보면 특징이 보이게 되거든요. 분명히 만져봐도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뒤집어 봐도 세워봐도 쟤는 쫙쫙 뻗은 똑바로 된 선은 없습니다. 없는 거를 없는 건데 원래 없는데 원래 있는 듯 그리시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직선으로 쫙쫙. <laughs> 그렇게 그리면 조금 잎을, 그래서 잎 그리기가 너무 어렵다, 잎이 어렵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이 조금 더 관찰을 해봐야 잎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야만 이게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관찰 많이 해보는 거. 네. 그래서 또 두 번째는 밑색 단풍이나 초록잎도 마찬가지인데요. 밑색 베이스색을 성실하게 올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색을 충분히 깔아주고 그 위에 점점 진한 색으로 좁혀 들어가야만 잎의 느낌이 난다. 그러니까 기초공사가 부실하면 위에 아무리 색을 얹어도 뽀대가 안 나는 거죠. 뽀대가 한마디로. 그래서 베이스 기초공사 기초색을 충분히 밑색을 베이스색으로 깔아준다. 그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잎은 저렇게 잎맥 위주로 색을 넣는 게 좋습니다. 잎맥 라인을 떴으면 그 라인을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삐뚤빼뚤 자연스러워 보이게 변화도 주면서 잎맥 라인을 따라서 잎맥 라인 선은 좀 진하게 그어주고 나머지 색은 쓱 풀어서 옅게 넣어주고, 그런 규칙을 계속 가지고 색을 칠하다 보면 조금 자연스러워지는데, 어떤 분 또 이런 분들 계세요. 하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한쪽 잎맥을 진하게 하고 색을 풀어주고 하다가 또 반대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 반대로 잎맥을 흐리게 하고 밑에를, 그러니까 이 한 라인에서 이 가운데에 잎맥을 놓고 왼쪽 오른쪽 라인에서 왼쪽을 하는데 중간쯤 하다가 그 순서가 뒤바뀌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잎맥을 진하게 선을 긋고 시작을 했으면 계속 위에 잎맥을 진하게 그으는 거를 통일시켜 줘야 되는 거죠. 왼쪽과 오른쪽이 바뀌는 건 상관이 없는데 한쪽 중앙에서 한쪽을 하면서 위아래가 그렇게 바뀌면 명암이 빛의 방향이 통일이 안 되기 때문에 어색해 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잎맥 라인을 따라서 진하다가 색을 쓱 풀면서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색, 그 다음에 조금 더 짙은 노란색, 그 다음에 옅은 주황색, 조금 더 짙은 주황색, 이렇게 단계별로 색을 얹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더 불규칙적으로 선이 규칙적이지 않은 거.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연물, 생물은 일괄적이고 규칙적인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규칙적으로 그리려고 하는, 왜 그럴까요? 왜지? <laughs> 왜 그럴까요? 왜? <laughs> 그래서 조금 불규칙적으로 변화를 주면서 컬러를 넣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묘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끄트머리는 이렇게 조금 찌워서 약간 색을 더 명확하게, 진한 거는 조금 진하게 더, 이런 식으로. 오늘 이거 낙엽을 주워 왔는데요. 집 앞에 그 쭉 도로에 벚꽃이 단풍이 들어서 빨갛게 나무들이 있는데 그 길을 한번 쭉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벚꽃은 위에 3분의 1 정도 낙엽이 달려있고 밑에 낙엽이 떨어진 것들은 이미 탈색이 돼서 말라가지고 수분이 없으니까 걸었더니 바삭바삭 바스락 바스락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것은 과자 먹는 소리가 아니고요. 낙엽 밟는 소리. 바스락 바스락.
과자 먹는 소리랑 <laughs> 좀 비슷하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즐기면서 낙엽도 하나 주워서 보고 또 사진도 찍어오고 그래서 낙엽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요. 오늘 그 길을 걸으면서 아, 이거 이런 걸 느낄 때 이런 느낌이 이런 마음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아, 행복하다. 너무 행복한데? 그리고 너무 아름다운데? 그래서 이렇게 쭉 걷다가 행복도 자꾸 내가 행복을 찾는 습관이 들어야 된다. 누군가 그런 말씀을 하신 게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그게 마음이 깨어있는 습관, 행복은 습관이다. 그래서 행복도 작정을 해야 느낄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을 예전에 누군가 해주신 걸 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행복도 무심코 그냥 걷는데 소리 나는데 낙엽이 말랐는데 뭐 위에는 물 들었네? 가을인겨? 가을인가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했다면 걸으면서 오늘 소소하게 행복하네. 느낌이 좋은데? 이게 굉장히 센티멘탈해지는데? 막 이런 느낌을 제가 인위적으로 가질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거를 마음속으로 행복을 자주 느끼려고 하는 마음을 먹는 거, 마음이 깨어있는 거, 그런 거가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조금 진한 색으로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잎맥을 따라서 잎맥 라인은 좀 진하게 그리고 나머지 색은 좀 연하게 풀어주고 그 방법으로, 그리고 잎맥 두께 모양을 조금씩 삐뚤빼뚤 변화를 주면서 계속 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진짜 낙엽 한번 그려보시면 어떨까요? 색깔이 너무 예뻐서 말이죠. 근데 아, 가을이구나 막 가을 만끽하고 아침에 그러고 딱 들어왔는데 TV 뉴스에 첫눈이 온다, 뭐 살얼음이 온다, 막 이런 <laughs> 얘기가 어잉? 띠용, 이건 무슨 말이야? 아니 금방 가을이었는데 뭐라? 너 눈이 온다고? 라고라고? <laughs> 아니 이런 뭐 굉장히 이게 집에 있으면서 이 뭐랄까요, 일도 예전처럼 이렇게 많이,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이 안 나갔고, 그러다 보니까 느리게 살고 약간 더듬이가 좀 퇴화되는 느낌? 그래가지고 뭘 빨리빨리 감지가 안 되는 느낌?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저만 있나요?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내년에 이게 가을이 지나면 또 짝대기 하나 더 달지 않습니까? 근데 한 살 더 먹는 건데 <laughs> 그러면은 나이가 더해지면 더 그런 것들이 감지도 잘 되고 더 숙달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다가 아, 아니야. 근데 나이를 먹는다는 거는 조금 잊을 건 잊고 둔할 거는 좀 둔해지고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생각도 해봤다가 요즘 생각이 많습니다. 한 살 더 먹음으로. 요즘 저한테 한 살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laughs> 자, 이제 225번인데요. 이게 이제 붉은색의 결정판 마무리할 때 요거는 채도가 낮으면서 완성도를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끄트머리에 낙엽을 잘 보면 약간 마른 듯 이런 어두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거를 너무 많이 색을 넣지 말고 살짝살짝 이렇게 넣어서, 얘가 또 많이 들어가면 그림이 칙칙해지죠. 그냥 완성도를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해주는, 그래서 진한 곳을 이렇게 살살 눌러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요. 잎맥 같은 데를 정리해주는 색으로 225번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잎맥도 보이는 대로 다 그려주면 정말 너무 울룩불룩한 게 많으면 그릴 땐 즐거울지는 모르겠으나 징그럽죠. 그래서 조금만 디테일을 살려주는 게 좋고요. 자, 이제는 133번인데요. 이 컬러도 마지막 마무리 때 이제 가장 진한 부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보니까 이쪽 왼쪽 잎맥이 색이 컬러가 좀 부족해서 본래는 아까 이 색을 더 깔았어야 되는데 마무리 단계에서 조금 더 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꼭 아까 한번 지나갔으니까 이 색 다시 쓰면 안 된다 이런 규칙 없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누르면서 완성됐습니다.